우리가 먹는 닭갈비. 대중의 사랑을 넘어 세계 볶음 메뉴 2위를 달성했던 대단한 메뉴지만 야채 볶음에 닭고기 사리가 들어간 건지 닭갈비에 채소를 같이 볶아주는 건지 간혹 재료 밸붕의 음식으로 인식되곤 합니다. 오늘 저녁 메뉴를 뭘 먹을까 고민했다가 문득 궁금해져서 조사해봤습니다. 닭갈비의 재료 밸런스 왜 이런 걸까? 우선 닭갈비는 한국에서 널리 사랑받는 볶음 요리로 주로 닭고기를 고추장, 간장, 마늘, 생강 등으로 만든 양념에 재웠다가 다양한 채소와 함께 볶아 만듭니다. 닭갈비는 특히 강원도 춘천 지역과 연관이 깊은데 그 이유는 춘천 지역의 양계가 발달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춘천 닭갈비는 1960년대부터 술집의 안주로 인기를 끄기 시작했는데 당시에는 경제적으로 접근 가능한 고기 요리로서 서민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닭갈비는 조리된 닭 요리 중에서도 칼로리가 그리 높지 않아 훌륭한 식단임을 자랑하는데요. 1인분 기준 칼로리를 알아봤습니다. 아니, 닭갈비 1인분 분량 이거 맞냐? 닭갈비에 사용되는 재료에는 닭고기 외에도 양배추, 고구마, 당근파 등 다양한 채소가 포함됩니다. 채소는 닭고기의 느끼함을 중화시키는 역할을 해주고 동시에 요리에 풍부한 맛과 영양을 더해줍니다. 또한 전통적으로 한국 요리들은 다양한 채소를 활용하는 경향이 있어 이러한 관습이 닭갈비에도 반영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닭갈비가 다양한 채소와 함께 볶아지는 특징은 요리의 맛을 균형 있게 하고 채소의 사용으로 인해 건강에도 이롭게 하며 또한 경제적으로도 접근하기 쉬운 요리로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이러한 특성 때문에 닭갈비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메뉴가 되었습니다. 근데 요즘 닭갈비는 채소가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을까요? 분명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쯤이면 닭갈비보다는 야닭이라고 불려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채소를 더 많이 넣어서 볶는 닭갈비의 레시피에는 분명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첫째로 채소는 닭고기의 맛을 보완하고 요리의 전체적인 맛을 향상시킵니다. 채소는 닭고기의 느끼함을 중화시키고 다양한 풍미를 추가하여 요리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둘째로 채소를 많이 사용하는 것은 영양학적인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다양한 채소를 사용함으로써 요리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건강에 좋은 식사 옵션을 제공하는 것으로 소비자들에게 웰빙이라는 매력적인 차별점을 어필할 수 있게 되죠. 셋째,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채소와 닭고기의 가격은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식당에서는 원가 절감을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합니다. 채소를 더 많이 사용함으로써 닭고기의 양을 조절하고 전체적인 요리의 부피를 유지하면서도 원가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량으로 구매할 경우 채소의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할 수 있고 계절에 따라 특정 채소의 가격이 낮아질 때 이를 적극 활용하는 것도 비용 절감 전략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넷째, 닭갈비 요리의 전통적인 방식을 유지하려는 의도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통 음식은 대체적으로 다양한 채소들이 풍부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 전통 음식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닭갈비를 판매하는 식당에서는 이러한 전통적인 방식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취향에 맞추어 채소의 양을 조절할 수 있게 된 거죠. 요즘은 대형마트나 밀키트로 사 먹는 게 더 저렴할 정도로 대체재들이 많아졌지만 그래도 철판에 볶아 먹는 그 감성은 서민들의 치열한 일상생활을 화끈하게 볶아 내주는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밌고 얕은 방대한 지식 나눔해볼 수 있도록 좋은 콘텐츠 많이 준비해보겠습니다.